안녕하십니까. 국내 최초 다이아몬드 전문 유튜버 권구현입니다. 이천오백만 원의 예산으로 삼 캐럿 다이아몬드 반지를 할 수 있을까요? 네, 할 수 있습니다. 보통 삼 캐럿 다이아몬드의 예산을 갖고 계시면 지아이에이의 F칼라 에스아이 투 등급만 해도 약 사천오백, 오천만 원의 정도의 예산을 들이셔야 됩니다. 하지만 내가 그 정도까지 예산을 쓰기는 싫다, 조금 저렴한데 삼 캐럿 크기의 다이아몬드를 구매하고 싶다 했을 때는 우리가 보통 하는 게 우신 다이아몬드를 많이 권하거든요. 등급이 조금 낮아지고 가격이 저렴한데 삼 캐럿의 크기를 느낄 수 있기 때문에 많이 추천하는 방법이긴 합니다. 요렇게 영상에 보여드리는 요 다이아몬드 반지가 우신 다이아몬드 반지인데요. 제가 조금 확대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요 화면이 제가 확대해서 찍어 놓은 영상입니다. 요 화면에 보시는 것처럼 inclusion이 파란 원 안에 보일 수 있고요. 조금 더 확대한 반지를 보시면 이 위치에 inclusion이 있는 거를 확인할 수 있는데 잘 보이진 않아요. 현미경으로 크게 확대할 때만 보일 정도입니다. 제가 조금 더 멀리에서 어느 정도 빛이 나는지 한번 찍어 봤거든요. 한번 보시죠. 네, 이렇게 약간 멀리 있을 때는 내가 삼 캐럿의 크기는 알 수 있지만 이게 오천만 원의 삼 캐럿인지 이천오백만 원의 삼 캐럿인지 구분하기가 매우 힘들고 삼 캐럿 크기의 다이아몬드를 느낄 수가 있는 거죠. 이렇게 이천오백만 원이라는 예산이 정말 큰 돈인 거는 맞지만 내가 오천만 원, 육천만 원까지 쓸 생각이 없다 했을 때는 조금 더 현명하게 구매할 수 있는 구매 팁이 있습니다. 이럴 때는 조금 더 전문가와 상담을 하시는 게 나을 수도 있고요. 해외 유명한 그 외국 사이트들도 많이 있고 국내에도 온라인에 이 캐럿, 삼 캐럿이 넘어가는 다이아몬드를 판매하는 곳도 많이 있고요. 백화점에 가셔도 많이 있습니다. 하지만 우리가 온라인에서 구매를 할 때 내가 판단을 하고 단순하게 가격만 비교해서 살 수 있는 그런 물건은 아닌 것 같아요. 오프라인에 가서도 자세하게 설명을 하고 나의 상황을 잘 듣고 어떤 스타일의 다이아몬드를 원하는지, 무조건 큰 걸 원하는지 좋은 퀄리티를 원하는지 예산 안에 다양하게 컨설팅을 해줄 수 있는 그런 전문가가 곁에 있으셔야 되는 거는 맞는 것 같아요. 조금 더 절약하시고 조금 더 좋은 퀄리티의 제품을 만날 수가 있습니다. 날씨가 조금 많이 추워진다고 하더라고요. 감기 조심하시고요. 구독 꼭 부탁드릴게요. 좋아요도 부탁드리겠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제가 한 분 한 분 늘어나는 구독자 수에 큰 힘을 발휘하고 있습니다. 이것으로 영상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